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브레인아웃입니다. 제가 이번에 공략할 스테이지는 브레인스토밍이고요. 굿엔딩밖에 없기 때문에 빠르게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인스토밍 도전. 브레인스토밍은 일 스테이지부터 십오 스테이지까지 있고요. 일 스테이지부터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도한 게임은 건강에 해롭습니다. 플러그를 빼줍니다. 대단해요. 그의 케이크를 망가뜨리세요. 책상 위에 있는 케이크를 오른쪽으로 밀어서 떨어뜨려줍니다. 대단해요. 미녀를 보지 못하게 하세요. 불을 끄고 귀신이 있는 채널로 돌려줍니다. 대단해요. 그의 독서를 방해해요. 전구를 오른쪽으로 한 번, 두 번 돌려서 빼줍니다. 대단해요. 화장실의 비밀, 휴지를 하나 뽑아서 창문을 닦아줍니다. 누가 훔쳐보고 있네요. 대단해요. 손 씻기 금지. 이 식수 금지 팻말을 손 닦기 금지 팻말로 바꿔줍니다. 대단해요. 또 미녀를 보고 있어요. 미녀를 화면 밖으로 밀어줍니다. 대단해요. 수건을 끊어버리세요. 샤워기 구멍을 손으로 막아줍니다. 대단해요. 그는 목이 말라요. 콜라를 흔들어서 줍니다. 대단해요. 어디로 숨을까요? 손가락 하나로 나머지 구멍을 막아주고 망치로 때려줍니다. 대단해요. 그는 아이스크림을 너무 좋아해요. 태양을 키워서 아이스크림을 녹여줍니다. 대단해요. 그의 그림을 망치세요. 한 손가락 한 손가락 왼쪽 오른쪽 잡고 찢어줍니다. 대단해요. 또 게임하고 있네요. 핸드폰을 뒤집어서 쓰레기통에서 쥐를 꺼내주고 쥐가 플러그 갉아먹게 합니다. 대단해요. 일어나. 이 남자가 방울을 불고 있는데 방울을 왼쪽 오른쪽 잡고 안으로 밀어서 터뜨려줍니다. 대단해요. 그를 화나게 만드세요. 유리병을 그냥 머리 위로 올려줍니다. 대단해요. 이렇게 이번에는 브레인스토밍 스테이지를 공략해봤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